자, 지금 시간이 2021년 8월 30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후 4시 10분. 자, 코스피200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속 음봉을 유지하고 있어요. 하단선보다 낮은 위치를 고수하고 있는데 이제 하루 남았어요. 하루. 그러니까 내일까지 423.91 회복 못하면 내년 4월까지는 하락이 대세가 될 겁니다. 자, 뭐 아래가 열리죠. 이 정도면 반등 목표치는 422.98 정도 돼요. 그 얘기는 3월달 고가인 422.41하고 겹치죠. 그래서 이 정도면 반등 후 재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꽤 커졌고요. 반대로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는 분은 399가 손절선이라고 생각하시고 거리를 잘 계산하셔서 매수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 상단선 여기요. 여기죠. 416대 그리고 423까지 이렇게 상단선이 만들어져 있는데 아직 상단선까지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봉을 거래하는 사람은 지금은 매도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은 곱버스를 사야 될 이유가 없는 자리예요. 월봉도 주봉도 지금 상태에서는 곱버스를 거래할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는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레버리지를 이제 사야 되시는 분들은 404.5 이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이 근처로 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내일까지는 안 내려와도 월봉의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매수 전략은 유효한 거고요. 내일이 지나면 이제 수요일부터는 매수가가 404.5로 변경된다라는 것만 감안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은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가 매수해야 될 자리잖아요. 레버리지. 근데 사실 이렇게 닫기만 하고 감아 올리질 못했기 때문에 이건 일봉 거래하시는 분들은 청산을 하는 게 맞는 그런 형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내일을 보면 이제 아래가 열려요. 위를 막았고, 그러니까 등가로 시작하면 반등 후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구조에서는 상방을 보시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미국 증시 별 영향 없고 우리나라는 등가로 시작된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찍고 나서 반등 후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데요. 만약에 여기서 내려가면 결과적으로 423.91 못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내려간다라는 거는 월봉상 음봉이 커지는 거고, 월봉상 음봉이 커진다라는 거는 저가랑 거리가 가까워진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끝나고 나서 수, 목, 금 상승을 한다고 해도 이미 월봉이 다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상방에 투자하는 거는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월봉은 올리려고 하고 있고 주봉은 지금 간섭이 없고 일봉은 반대로 갭상승이 오지 않으면 오히려 하락에 더 유리한 구조가 되었다라는 점은 감안하시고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선물지수입니다. 선물도 똑같죠. 내일까지 기회가 남았습니다. 주봉은 아직 상단선 417.09인가요? 여기가 매도자를 위한 자리인데 아직 매도해야 될 이유는 없는 거죠. 반대로 매수자는 404.7 정도, 이 정도잖아요. 404.65 정도 되는 거니까요. 지금은 주봉으로도 매수할 이유가 없고 반대로 매도할 이유도 없는 그냥 시간만 보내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월봉상은 지금 매수 영역, 주봉상으로는 매수 매도 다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곱버스를 사는 건 아닌 상태인 거죠. 자, 일봉을 보면 일봉은 하단선에서 마감했고 이 상태로 하루가 지나면 아래가 열립니다. 똑같아요. 이 차트가 레버리지, 선물, 그 다음에 코스피200 지수는 동일하게 코스피200을 바라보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볼 것도 없습니다. 다 똑같이 생겼어요. 자, 레버리지 월봉 똑같고요. 주봉도 매도가인 26,400원 정도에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방을 보시는 분들은 아직 매도하기에 애매한 구간이고요. 반대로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24,946원이니까 25,000원 정도는 돼야 매수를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계속 얘기해 드리지만 내일까지는 상방이 유효. 근데 수요일이 되는 순간 매수가는 25,000원 정도로 낮아진다. 그걸 감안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매수가가 755원이 다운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밑으로 내리면 막아주는 힘이 없어요. 25,000원까지는. 그걸 감안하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아래가 열리죠. 그러니까 일봉상은 내일 오늘 저가 깨면 매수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내일 오늘 저가를 깨면 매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저가를 깬다. 그러면 매수가가 25,000원으로 낮아지는 겁니다. 감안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곱버스. 곱버스는 2040원 위는 매도 영역이죠. 하루 남았어요. 하루 동안은 잘 버텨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위가 열립니다. 그죠? 위가 열리고 있죠. 매수가는 1960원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봉으로 가겠습니다. 주봉에서 보면 현재 매수가는 6이죠. 2020원. 그 다음에 그 밑에는 1960원. 1960원에서 2020원 사이가 곱버스를 주봉을 활용해서 매수할 수 있는 분들의 영역이에요. 여기에 오지 않으면 올라가든 내려가든 그냥 내버려 둬야 되는 상황이고요. 목표가는 2160원에서 2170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그러니까 만약에 많이 밀리면 1960원, 많이 올라가면 저는 지난주 고가를 넘을 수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적게 내리면 2020원 이렇게 보시고 대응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고, 그냥 가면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매수가를 터치하지 않고 그냥 간다라는 건 뭐 어떻게 하겠어요. 자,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면 일봉은 양봉으로 마감했고요. 이 상태면 위가 열리죠. 그러니까 일봉은 상방, 그 다음에 주봉은 위아래 아직은 의미가 없는 영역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월봉은 하방입니다. 근데 일봉이 상방이라는 건 내일 하루고 월봉이 하방이라는 것도 내일 하루이기 때문에 어쨌든 내일까지는 상방과 하방이 서로 티격태격하는 수준에서 움직이게 될 거고, 이제 수요일이 돼서 9월 1일이 딱 되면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정리가 되겠죠. 예. 자, 곱버스는 1975원, 코스피200 지수는 423.71, 여기에 도달하느냐 도달하지 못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개인은 577억 매도했고 외국인은 2340억 매도했습니다. 기관이 2525억 매수했죠. 그러니까 외국인의 현물 매도는 멈출 생각이 없는 거예요. 테이퍼링 이슈가 전혀 진정되고 있는 모양새는 아닌 거죠. 자, 선물은 개인은 660억을 손절했어요. 아직도 선물 들고 있습니다. 매수. 반면에 외국인은 1조 4천억대의 선물 매도를 들고 있는데 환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날짜만 보낸 거예요. 자, 기관 1824억 매수했죠. 그러니까 증권이 선물 매수를 했다라는 거는 개인에게 선물 매수를 하도록 유도하겠죠. 그럼 개인이 선물 매수를 하려면 당연히 곱버스를 매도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시고, 아, 증권이 선물을 매수했구나. 그러면 개인은 곱버스 매도했겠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방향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특별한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개인이 콜 샀고 풋매도했고 외국인은 콜 매도에 풋매수 했으니까 어쨌든 선물 쪽, 파생 쪽 방향은 딱히 상방은 아닌 흐름인 거죠. 하방이 강화된 흐름도 아니지만 딱히 상방도 아닌 그냥 그저 그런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됐죠? 하루 남았습니다. 하루. 예. 이제 내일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것만 설명드릴게요. 자, 코스피200 지수 오늘 일봉 거래량 증가했습니다. 근데 금요일날 거래량이 워낙 적어서 오늘 거래량 증가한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자, 주봉 거래량은 지금 17.68입니다. 이 얘기는 주봉 거래량은 줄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20%씩 나와야 되니까 지금 한 2% 넘게, 2.3% 정도 거래량이 줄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상승하지 않고, 음봉을 이렇게 만들면서 거래량을 줄여 놓은 거죠. 다음에 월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거래량이 96.57입니다. 96.57. 그러면 96.57%다. 한번 볼까요? 자, 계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이 20거래일이고요. 예, 총 거래일은 이번 달에 21거래일이니까 지금은 95.23이 정상이에요. 95.2, 95.24라고 하죠. 95.24. 근데 지금은 거래량이 96.57이잖아요. 그러니까 95.24에서, 그죠? 96.57, 57을, 아이고, 96.57에서 95.24를 빼면 왜 이렇게 나오죠? 96.57에서 95.24를 빼면 1.33%가 나와요. 1.33%. 이 숫자를 잘 기억해 두세요. 자, 100%를 21일로 나누면 하루에 4.76이고요. 이거를 13으로 나누면 30분봉당 0.36%가 나옵니다. 지금 1.33%가 증가하고 있는 거죠. 1.33%. 그러면 1.33에서 0.37 나누면 3.59가 돼요. 그러니까 봉 3개 반 정도 되는 거죠. 1시간 반 정도, 30분 봉으로 3개가 넘는 거니까 1시간 반 정도의 거래량이 소폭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거래량이 증가하는지를 보세요. 내일 거래량이 증가하는지 보세요. 월봉의 거래량이 증가한다라는 거는 매도에 유리한 겁니다. 하방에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서든 월봉의 거래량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건데, 과연 내일 거래량이 증가하게 되면, 제가 보기에 거래량이 증가하면 423.91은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지금 423.91과의 거리가 13포 정도 되잖아요.
대략 13% 가까이 되는데, 그럼 2%가 내일 급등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럼 2%를 올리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변동성을 만들어내느냐. 만약에 시가가 거의 등가 수준이면 2%만큼의 거래량을 다 긁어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은 100% 증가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갭상승이 2% 와서 하루 종일 횡보하는 형태가 아니면 결국엔 거래량이 나올 거고요. 거래량이 나오면 지금 상태에서는 423.91까지는 어려워 보이고, 만약에 내일 거래량이 월봉의 거래량을 늘리면서 내려갔다. 그러면 저는 거의 하방 확정이라고 봐요. 그럼 당연히 9월달이 되면 반등이 올 거예요. 한 2, 3일 정도 반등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반등이 온다고 해도 그건 기술적 반등이고요. 그 반등이 422.41을 넘지 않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번 달 저가인 399를 무너뜨리면 본격적으로 하락장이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조심스러운 예측입니다. 자, 반대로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는 분은 지금 399만 무너뜨리지 않으면 여전히 매수 전략은 유효한 거고요. 반대로 매도 전략을 가져가시는 분은 422.41을 돌파하지 않는 가운데서 매도 전략을 사용할 수 있고요. 설사 돌파한다고 해도 423.91을 넘어가지 않으면 얼마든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399를 붕괴하면 이제 더 이상 매도에 대한 고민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